뒤늦게 편입을 시작하려는 여러분, 학사 편입이 좋다, 일반 편입이 낫다는 이야기들로 혼란스러우실 텐데요. 오늘 이 영상 하나면 여러분의 고민이 속 시원히 해결될 겁니다. 미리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합격률로는 학사 편입이 유리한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학사 편입 무조건 좋을까? 무리하게 준비하다가 정작 편입 공부를 제대로 하지 못해서 떨어지는 케이스 정말 많다는 거 알고 계신가요? 지원 자격을 못 갖춰서 일반 편입으로 급하게 돌리는 건 어떻고요? 내 상황을 고려하지 않고 성급히 준비했다가 이도저도 안 되고 후회하지 않도록 명확한 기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학사 편입의 압도적인 메리트는 합격률입니다. 학사 편입이 유리하다는 건 팩트입니다. 학사 편입 이제 끝물이다, 적게 뽑아서 손해다 같은 말이 많지만 전혀 사실이 아닌데요. 합격자 시험 점수를 공개하는 단국대 죽전, 가천대 입학처 자료실에서 일반 편입과 학사 편입 합격자의 점수 차이를 확인해보세요. 점수 차이 작아 보이는 상위권 대학들도 실제 합격생들이 학사가 유리하다 이야기합니다. 한 명 뽑는 학과가 아니라면 경쟁률과 합격 점수대 모두 학사 편입이 낮은데 그건 학사 편입에는 실력 뛰어난 경쟁자들이 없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학사 편입이 유리해도 건국대나 부산대 학생들이 졸업하고 편입하려 할까요? 이 학년을 마치고 일반 편입을 하겠죠. 졸업자는 취업이나 대학원을 택하지 다시 편입하려고는 안 하잖아요. 반면 일반 편입의 경우 인서울 중위권, 지거국 재학생은 물론 검은머리 외국인이나 수능 일 등급, 토익 만점자 같은 실력 뛰어난 경쟁자들이 많습니다. 그들과 똑같이 공부해서 이긴다는 게 얼마나 힘든지 감이 오시나요? 그렇다면 학사 편입 지원하는 학생들은 어떤 학생들일까요? 대부분이 고졸, 전문대 졸업생 또는 지방대 출신으로 학점은행제를 통해 학사 편입을 지원하는 비율이 구십 퍼센트 이상입니다. 그럼에도 학사 편입을 말리고 싶은 케이스는 다음과 같습니다. 학교 알바 병행으로 공부할 시간이 없는 경우, 일 년 미만의 준비로 합격하려는 경우. 그럼 추천하는 케이스는 어떤 유형일까요? 인서울 인문계열 편입을 희망하는 케이스, 십오 개월 이상 준비 가능한 케이스, 전문대 졸업자인데요. 합격률이 십 퍼센트 미만이라 학사 편입이 강제되거나 안 하는 게 손해인 경우라고 보시면 됩니다. 농어촌 전형 지원할 수 있는데 일반 전형 쓰는 건 손해잖아요. 다만 학사 편입에는 주의사항이 있습니다. 학사 학위는 편입시험의 입장권 티켓에 불과하니 시간을 너무 많이 빼앗기면 안 된다는 점입니다. 가격도 중요하지만 적은 시간 투자로 가장 쉽고 빠르게 따셔야 편입 공부 시간을 만들 수가 있다는 점 명심하시고요. 여건이 안 된다 하는 분들은 정보 찾고 고생하며 빼앗기는 공부 시간을 감안해 최소 삼 개월은 더 확보해서 시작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합격하는 학생들의 공통점 세 가지를 말씀드리며 마무리할게요. 첫 번째는 고민은 짧고 결정은 빨랐다는 점이고요. 두 번째는 결정 후에는 망설이고 번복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불안해하면서도 해야 될 것들을 묵묵히 해냈다는 점 명심하시길 바라고요. 아직도 전형 선택이 어렵다면 댓글에 상담 링크 남겨둘 테니 정답 빠르게 얻어가시고 아낀 시간 편입 공부에 쓰시길 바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